수 AB의 절대값이 각각 2와 6일 때 A 플러스 B의 최소값은, 자, AB의 절대값이 2와 6이라는 건 원점을 기준으로 거리가 2와 6이라는 거지 오른쪽으로 플러스 양의 부호로 갔는지 왼쪽으로 마이너스 음의 부호로 갔는지는 모르는 거예요. 자, 그럼 A라는 숫자의 절대값이 2라는 말은 A라는 숫자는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죠. 2 또는 A는 마이너스 2 두 가지가 나올 수 있고요. B, 절대값 B가 6이라는 거는 마찬가지예요. 아이고야. 마찬가지로 B는 마이너스 6도 될 수가 있고요. B는 그냥 6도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이 얘네들의 조합을 볼 때요. 최소값을 원해요. 그럼 최소값을 원한다면은 당연히 A 값 두 개 중에서도 작은 숫자, B 값 두 개 중에서도 작은 숫자들의 합이 당연히 최소값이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6을 서로 더하게 되면 뭐가 나와요? 마이너스 8이 나오죠. 즉 작은 수들의 합이 당연히 더 작은 최소값이 나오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8이 되고 그리고 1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